수호 어디 갔지? 수호야. 김수호. 여기 있다. 응? 아야 했어? 왜 쿵 했어 그러니까. 수호가 쿵 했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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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쿵 하면 아프지. 쿵 하면 아프지? 응. 이거 뭐야? 식탁 의자지? 수호 거? 수호 식탁 의자? 응? 냉장고? 아, 또 엄마 밥 먹으러 왔어? 자, 밥 먹어?
수호야, 소파 가서 야구 봐. 수호 소파 앉아서 야구 봐. 수호 소파 가서 야구 봐.
응? 엄마 아빠 맘만 먹을게, 수호야. 수호 가서 야구 보고 있어. 뭐해, 수호야? 아이고, 쾅쾅 해갖고 여기 빨개졌네, 이마가. 엄청 세게 쾅했어.
어, 그러네.
뭐 줘? 뭐 줄까, 수호야? 국물 줄까? 국물? 국물 먹을까? 국물 좋아하지, 수호가? 응, 국물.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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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너 왜 또 응가 냄새 나는 거지? 또 했어? 봐봐.
어, 또 했네.
우와, 또 했어.
<laughs>
가자, 응가 치우러 가자.